걸리지 않죠?
예,
자, 걸리지 않아요. 흔들어도
예,
있고, 이분 이렇게 마음대로 흔들고, 자, 이분, 자, 이렇게 가르마펌 스타일로 나누고 해도 문제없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도 가시고 연출하시면 전혀 문제없어요. 보이세요? 요 머리 저거 유로 증모 표시 안 나죠? 들어도. 예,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 봐봐요. 남순이 머리를, 꿈에 그리던 남순이 머리를 처음 해본 거예요.
예, 예.
지금.
진짜 비슷한데요?
그러니까 이 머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요.
그쵸?
이거는 탈모계의 혁명이에요, 혁명. 유로 증모 하세요 지금 했잖아요.
예.
어때요, 느낌? 솔직하게 말하세요.
솔직히 제가 홍대에서도 해보고, 제가 직모라는 직모는 다 해봤고요. 또 가발도 써봤고, 앞머리 가발도 써봤고, 다 해봤는데, 일단 너무 자연스럽고, 일단 편하고, 정말 이거는 진짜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대박 날 것 같죠?
예. 제가 진짜 앞머리 가르마 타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스타일링이 돼서 너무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스타일링하고 이렇게 까도 약간 M자가 조금 스트레스 받을 만큼 조금 심한 고객님이기 때문에 진짜 이렇게 가르마 펌을 탄다라는 건 불가능해요.
예. 예. 예.
예, 보통 증모하시는 분들.
예.
근데 이거는 됩니다. 예. 와, 진짜 대박이다, 이 제품. 내가 이 제품 이거 시술할 때마다 희열을 느껴요, 지금.
예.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괜찮죠, 고객님?
예.
이거는 파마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예요. 부착만 한 상태입니다.
예.
근데 어떻게 넘기고 어떻게 하든 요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요렇게 해야 돼요.
와.
보이죠?
예.
스타일 전혀 문제 없어요. 깨트려지지 않습니다, 고객님. 모든 우리 증모하시는 분들은 로망이 있어요. 가르마펌, S펌.
제가 진짜 이 머리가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맞죠.
예.
우리 쉼표머리.
쉼표머리.
보통 이 머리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제가 드라이를 하고 연출하면 더 이쁘겠죠. 그러나 지금 현재 실제로 보여주는 겁니다.
네. 네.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직모한 상태에서 톡톡 쳐서 나오는 스타일입니다. 맞죠?
제 머리 아닌 것 같아요.
네, 대박 나겠죠.
<laughs> 예. 진짜 이 제품은 진짜 대박 날 것 같습니다.
<laughs> 13가지 만들어서 이제 제대로 한 가지, 14가지를 만들었네요.
예.
한 가지 대박 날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제가 직모를 오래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이거는 대박 아이템입니다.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붙임머리라고 생각을 안 할 것 같아요.
붙임머리 전혀 붙이지 않아요.
예. 근데 이게 펌을 안 했는데 이렇게 되는 게 신기하네요.
원래 만들어 재단에 나온 거예요.
아, 원래.
예. 우리가 보통 드라이나 어떤 샵에 가서 드라이를 하잖아요. 그럼 C컬 있는 게 이쁘거든.
예. 그쵸.
그래서 C컬로 만들어 나오는 거예요.
아, 훨씬 괜찮네요.
예, 훨씬 낫잖아요.
예. 나중에는 풀리지 않아요?
제가 안 풀려요.
안 풀려요?
예, 안 풀려요.
아,
제가 다 해봤어요. 4개월 지나서 뺀데도 안 풀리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가성비가 참 좋아요.
예. 월 15만원에 S펌 되는 대한민국 유일한 직모입니다.
와,
어때요?
<laughs> 진짜 괜찮은데.
맞죠? 이분 머리 감고 셀프를 하고 그냥 나와서 샴푸만 하고 나온 상태의 스타일입니다.
네. 와,
보통 같았으면 직모면 표시나고 이런 데가 표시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요거는 그냥 내 머리처럼 자연스럽게 일체형으로 떨어집니다.
안 나요. 표시가 안 나요.
안 나죠?
증모만 한 세네 번 정도 바꿔보고 별의별 거 다 해봤는데 홍대에서 제가 자주 다녔었거든요. 가발도 써보고 앞머리 가발 뭐 진짜 이만한 <laughs> 와라는 말밖에 <laughs> 할 말이 없네요.
맞죠? 지금 들어간 게 아마 10,000원은 넘을 거예요. 근데 월 15만원에 이 정도 관리를 하고 M자 탈모 있으시거나 위쪽에 탈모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아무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네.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네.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
진짜 대박입니다.
네.
<laughs>
1인샵 미용실 하시는 원장님들 연락 주시면 제가 돈 벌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